무순입니다. 무순이. 무철이는 어제 분당으로 갔고요. 우리 무순이는 참 여러가지 사연이 있었네요. 제가 이제 무순이 태어났을 때 이제 경상도 임사장님이라는 분한테 제가 이거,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무순이가 아주 좋은 개입니다. 광주로 가게 됐어요. 광주로. 먹어, 더 먹어, 더 먹어. 무순아, 더 먹어. 그래도 원래는 또 이제 국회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이제 가기로 돼 있는데 그분이 또 약속날 못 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참 이게 이제 우리 무순이가 이렇게 또 광주 애견인에게 가기로 돼 있었나 봐요. 모든 게 다. 억지로 저기 안 하고 다 이렇게 연결되어져서 가는 것 같습니다. 다 인연이라는 거죠. 인연. 인연이 아무나 이렇게 쉽게 맺어지는 게 아니다. 무순아, 탄탄하게 짜여져 있습니다. 우리 무량이 딸 무순이, 무씨 집안이죠. 많이 먹었어? 이거 배부른가 보네. 무순아, 무순아 여기 봐봐. <laughs> 아이고, 강아지를 안아보면 아주 뭐 늘어지는 게 없어요. 탄탄하게 아주 그냥 딱 똘똘. 어디 갔어 얘네들? 똘똘 아주 저기 돼 있어. 단점도 기가 막히고. 봐봐, 여기 좀 봐봐.
최고다. 무순이. 일로와, 일로와봐. 많이 먹었어? 감사합니다. 얘들아, 무슨?